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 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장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니라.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산들의 터도 요동하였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르니 그 불의 숯이 피었도다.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는 어두컴컴하도다. 그룹을 타고 다니시며 바람 날개를 타고 높이 솟아오르셨도다. 그가 흑암을 그의 숨는 곳으로 삼사 장막같이 자기를 두르게 하시니 곧 물의 흑암과 공중의 빽빽한 구름으로 그리하시도다. 그 앞에 광채로 말미암아 빽빽한 구름이 지나니 우박과 숯불이 내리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고 지존하신 이가 음성을 내시며 우박과 숯불을 내리시도다.
그의 화살을 날려 그들을 드시며 많은 번개로 그들을 깨뜨리셨도다. 이럴 때에 여호와의 꾸지람과 콧김으로 말미암아 물밑이 드러나고 세상의 터가 나타났도다. 그가 높은 곳에서 손을 펴사 나를 붙잡아 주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니 그들은 나보다 힘이 세기 때문이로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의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또한 나는 그의 앞에 완전하여 나의 죄악에서 스스로 자신을 지켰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갚으시되 그의 목전에서 내 손이 깨끗한 만큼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되 주께서 곤고한 백성을 구원하시고 교만한 이는 낮추시나이다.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 띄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고 나의 발을 암사슴 발같게 하시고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시게 하시고 내 팔이 놋활을 당기리다. 또 주께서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 가리니 그들이 망하기 전에는 돌아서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들을 쳐서 능히 일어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발 아래에 엎드러지리이다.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 띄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또 주께서 내 원수들에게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끊어버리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바람 앞에 티끌같이 부서뜨리고 거리의 진흙같이 쏟아버렸나이다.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그들이 내 소문을 들은 즉시로 내게 청종하리라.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로다. 이방 자손들이 쇄장하여 그 견고한 곳에서 떨리며 나오리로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이시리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급해 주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해 주시리로다. 주께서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구조하시며 주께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의 위에 나를 높이 드시고 나를 포악한 자에게서 건지시나이다. 여호와여 이름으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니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아바도미 디시캄 파와 블라이시케 에들라이 마이 컴포노 디 아시알라 홀리 테메로 파와리아리아 스카라바라시 에들라이 콤블로 카이니미 마이도노도 하이디니 스켄들라시 홀리 들라이 켄들라 마마 컨도미 인니시다야 홀로스케리아 카리와리오 리게니 니타미 콤보스케리아카 인노모드 마이디 바다이노모디 켄타마시 할로누 엘브리아세카 아바디아노 홀리 세리시다야 홀로스 마이카말라토 홀로 라이캠포니오로스카라 야로아 켄테미 건다미디오 사이켄다 시도와 하울리스비케 캄파와이 도리아모 덴벨루모 콘디 솔리비시타와 캄발라 홀리아스카 할로와이 데미 캄페니오로벤 테니아스카바 샬롬 샬롬 탈로스케미 칼로샤이다 다벨론 타이니 엔디아 소로디에세프코 샬롬 발로모 콤브리 더벤틸라이 캄블라 마 오와이 테니아스카이 홀로 데니 케리오로피 에야엘라 코나시 호라이오라케 일라이스테리아스 홀리스라이마 보데미 데포부리시다야 라무시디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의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나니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아버디오노 홀리스케니아 파와이디아스케리케 템블라이 콤포와일리센 타이리아샤 아두아이데미 호보디아스타이드미시타야 로리스케메 하왈론데리아샤 블로벤 테미콤블라이디니아스 마샤미코라 하울리스레 간데니아스 글라이켄 파와이디스 오일리스미니아 캄테니아스 거로다 로라리아 세야라 하와리오 사이켄 페니오스인데 로이디미디 라야 홀라모 카멜라이 콤벨리 세인트 하와 아보도데미 샬로로 올라이 콤벨리 센티시다야 에베로와 하미올로이 콤벨 사이오스마이켄 테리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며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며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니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사는 크나이다. 아나모스케니 캔들리아 소르베르미케 이들라이 캄발로 노시다 카비시테야호 어이디리스 켄노아 솔로베리와 하타비스 베리위켄 포마이리안 티블리치테 호레스키리 아와야 리민텔라바 샤라바리아 라이칼랄라 마마야 콤벨리 도베리 인다시 블루이 드보이드리 이날 와하마 쇼로아 헬라스시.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오메아 노 파이니스 케니 콜로 세리시 하바와이데리시다야레 예베르와빈도 볼랄로 벤 세리 아일라이켄 엠비에스 아칸테민 캄포나 마이켄 피디센 타이쇼로보 타비코 파워 하이데리시다야 벤데미오 노보스테 칼로와 샤라 아리알로 스케니 칼와 느미시다야 홀리 스케니 하이케 겜블로 타미오루시디 알로미 아이아마이린 캔들라 하모시다 카와슬 폴리 세리샤라.
Holy, holy, Ilimayoria Price Mikapo Holy, Holy Demeorum Belocus Maya Holy Skenish 할라 켄타와 더벨라보시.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라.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호베니 사이캠 파와이드니 세이데시타야 하올리스케카 라미오르베리 와하누 카베니올 호폴스케네 트라이켄나 이들라오 라이세미 캄발라시타요로와 파라이디미 헤 라모리안 타모시타요로스케리아카 블라미오름 보와리안 테비 오글리스켄 트라샤야로 홀리스케리아라 야리오르스페켄 트라샤 볼로미아라 리안글라이 칸들로 와하투이디아사이 아바다미의 나미미 칸들로 호노시켄 콘살라미온 뜸베리완 타미오로스카라바 오벨리오르비디스케니 켄디시타요 마마투 테스미케시 아우시타 하울리스베켄디코 캄벨라이나 테리니세 컨페이셔 나요로 홀리 홀로스케 나살람마요리아스카 와로 홀리비아리아시 홀리 세이나샤라리아스 호라세알라라 아바두아이도노 데비디빈티아나마시타와타 홀로 다메 살켄타나샤라 세이나케나 볼스케노미오로 설켄드라시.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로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그가 생명을 구하매 주께서 그에게 주셨으니 곧 영원한 장수로소이다. 주의 구원이 그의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을 그에게 입히시나이다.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하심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왕의 손이 왕의 모든 원수들을 찾아내며 왕의 오른손이 왕을 미워하는 자들을 찾아내리로다. 왕이 노하실 때에 그들을 풀무불 같게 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그들을 삼키시리니 불이 그들을 소멸하리로다. 왕이 그들의 후손을 땅에서 멸하며 그들의 자손을 사람 중에서 끊으리로다. 비록 그들이 왕을 해하려 하여 음모를 꾸몄으나 이루지 못하도다. 왕이 그들로 돌아서게 하며 그들의 얼굴을 향하여 활시위를 당기리로다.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이나이콘니스도 시리시다야라스 하블로옌디니 카파와디니아스라이켄 에샤요무 아이데니아스카야 홀리 스피릿 캄발라시 알로민테니오스타요 골라 파와이디 인센데리아스 글로비니 켄달라이 나이디니아스 켄타라시 여호와여 알레세니아 샬라시리샤라스 주님 홀로 높임을 받으소서. 예데니아스카라시 오리세니아시 내가 주를 찬송하나이다. 아멘.